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아침 다짐 이백팔십 일차고요. 오늘은 기대되는 아침 맞이하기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오늘 하루는 어떤 일이 생길지 기대감이 들지 않으세요? 혹시 하루를 시작하면서 오늘은 어떻게 버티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진 않으시나요? 오늘도 무사히를 외치며 출근하는 건 아닌가요? 많은 사람들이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 기대 반 두려움 반으로 하루를 맞이합니다. 삶이 그리 호락호락하지는 않지요. 어떻게 하면 여유 있는 하루를 보낼 수 있을까요? 첫 번째입니다. 삶을 전략적으로 접근해 보아야 합니다. 어떤 삶을 살아갈지 미리 계획하고 움직여야 하는 거죠. 삶의 목적을 설정해 보세요. 목적 달성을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도 고민해 봅니다. 목적을 명확하게 하고 세부적인 목표를 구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표를 달성하면서 자신의 성장도 느끼게 될 거예요. 부족한 점을 찾아보고 보완해 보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 과정에서 성장하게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유 있게 하루를 맞이하고 보내려면 주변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자신만 성장하면 힘들 수도 있어요. 주변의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 보세요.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다 보면 성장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생각하는 반경이 넓어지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해야 사회도 빠르게 발전할 수 있으니까요. 여유 있는 삶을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세 번째입니다. 미래의 트렌드를 읽어야 해요. 매년 말이 되면 다음 해의 트렌드는 무엇인지를 예측하는 책이나 강의를 많이 보게 됩니다. 트렌드를 읽으면 올해와 달라지게 되는 것은 무엇인지 알 수 있거든요. 어떤 방향으로 준비하고 노력해야 하는지도 함께 알아볼 수 있습니다. 유행은 어떤 것이 될 것인지, 어떤 변화가 일어날 것인지도 함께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요. 하루하루가 기대되는 삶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삶에 흥미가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과 함께 나의 이야기를 풀어갈 수 있을지 고민해 보아야 하죠. 미래의 변화에 대처하면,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함께 고민해 보는 겁니다. 삶을 계획 없이 닥치는 대로 살아가다 보면 쉽게 지칠 수 있습니다. 삶을 슬기롭게 살아갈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니까요. 네, 오늘은 기대되는 아침 맞이하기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아래에 적극적인 댓글 환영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